우리의 몸에 나타나는 증상 중에 통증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통증은 몸의 아픔을 느끼는 증세를 말합니다. 우리는 통증을 안 좋은 것으로만 인식합니다. 물론 통증은 힘든 것입니다. 하지만 통증은 어떤 면에서는 중요한 역할을 하는데, 왜냐하면 우리 몸과 마음이 아프다는 것을 알려주는 사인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이러한 통증은 우리의 영혼에도 일어나야 마땅합니다. 그래야 영혼의 위험성을 감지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마태복음 구 장 십이 절에서 영혼의 무감각을 경고하신 바가 있습니다. 예수께서 들으시고 이르시되 건강한 자에게는 의사가 쓸데없고 병든 자에게라야 쓸데있느니라. 병든 자, 몸의 아픔을 느끼고 있는 자가 의사를 찾아가게 되는 것이죠. 그러므로 영혼의 통증을 느끼고 있는 것, 목마름과 아픔을 느끼는 것은 때로는 은혜임을 기억할 필요가 있습니다. 오늘 본문은 예수님이 사마리아 여인을 찾아오신 사건, 이방 여인과 역사적인 만남을 이루시는 사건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여인이 이방이었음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이 찾아간 이유는 이 여인의 마음속에 영적인 목마름, 그러니까 통증을 느끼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러니 영적인 의사이신 예수님이 찾아갈 수밖에 없습니다. 일 절에서 칠 절까지는 이 사건의 배경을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첫 번째로 우리가 주목해야 될 장면은 오늘 본문 가운데 예수님이 이 여인을 만난 시각입니다. 유대 시각으로 여섯 시, 이것은 우리의 시각으로는 낮 열두 시를 말합니다. 모든 사람들이 바깥 출입을 꺼리는 그 시간대 한 사마리아 여인이 물을 기르러 야곱의 우물가로 나왔습니다. 물론 우리는 이 여인이 어느 누구와도 마주치고 싶지 않아서 이 시간대를 선택했을 거다라고 짐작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바로 이 장면이 이 여인의 영적인 상태를 보여주는 한 단면이라는 사실입니다. 왜냐하면 오늘 본문은 특이하게도 이 여인의 일상을 소개하면서 야곱의 우물에 대한 부연 설명을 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십삼 절에 보십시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이 물을 마시는 자마다 다시 목마르려니와. 야곱의 우물은 한계가 있기 때문에 마셔도 완전히 목마름을 해결할 수 없는 우물이다 라고 알려주고 계십니다. 그렇다면 과연 이 여인의 영혼의 상태는 어땠을까? 이 여인은 지쳐 있었고 기쁨이 없었으며 하루하루 겨우 살아가는 처지에 있었습니다. 야곱의 우물로 나와 물을 길어 목을 축이지만 이내 또 탈진할 수밖에 없는 반복된 갈급한 인생이었습니다.
이 여인은 극심한 영혼의 통증을 느끼고 있었고, 그런데 문제가 무엇인가, 그 갈증을 해결하는 방법을 몰랐습니다. 그래서 이 여인은 영적인 갈증을 남자를 바꾸는, 성적인 상대를 바꾸는 방식으로 해결하라고 노력했습니다. 그래서 무려 결혼을 여섯 번이나 하는 이들을 통해 생활의 안정과 성적인 쾌락을 통하여 자신의 영혼의 목마름을 채워보려고 했습니다. 하지만 그 모든 남자들은 이 여인에게 있어서는 터진 웅덩이와 같은 소금물에 불과했고, 야곱의 우물물처럼 마셔도 마셔도 해결이 안 되는 그런 지경에 빠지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이 여인이 보여주는 것은 무엇일까? 이것은 하나님을 떠난 인간의 영적인 목마름을 보여줍니다. 정확히 하나님과의 관계가 끊어지고 교만으로 인하여 하나님을 떠난 인간의 비참한 선택 때문입니다. 인간이 그 생명 대신, 근원 대신 하나님을 버리고 떠난 것이 문제였다라는 것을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이처럼 오직 인간에게는 한 분 하나님 외에는 생수의 근원이 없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로 다가가지 않는 이상 절대로 영적인 목마름은 해결되지 않습니다. 아무리 쇼핑을 많이 해보고 사람들을 바꿔보고 연예인을 추종하며 포르노에 빠지고 성적인 집착을 한다 한들 영혼의 목마름은 해결될 수 없습니다. 아무리 돈을 끌어모아 보아도 영혼의 목마름은 해결될 수가 없는 것이죠. 왜냐하면 하나님으로부터 버림받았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여러분, 혹시나 우리는 이런 영적인 목마름 상태에 있지는 않습니까? 아무리 아무리 애를 써도 기쁨이 없고 성령 충만하지 않고 만족이 없는 상태에 있지는 않습니까? 여러분, 이에 예수님이 이 여인을 찾아오시는데 이것이 바로 은혜 중에 은혜입니다. 예수님이 먼저 찾아오셨습니다. 여러분, 이 여인이 예수님을 부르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이 여인의 목마름을 알고 계셨고 마음의 중심을 살피고 계셨습니다. 칠 절에 사마리아 여자 한 사람이 물을 기르러 왔음에 예수께서 물을 좀 달라 하시니, 이 여인은 예기치 못한 한 낯선 유대 남자의 부탁에 당황했을 것이 분명한데, 왜냐하면 이 당시 유대인들은 절대로 사마리아인들과 상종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구 절은 다음과 같이 부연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당신은 유대인으로서 어찌하여 사마리아 여자인 나에게 물을 달라 하나이까 하니 이는 유대인이 사마리아인과 상종하지 아니함이더라. 따라서 이 사건은 그 당시의 종교나 문화적인 상황을 고려해 볼 때 굉장히 획기적인 사건입니다. 즉, 이 당시의 시대적 상황을 이해하면 이 여인이 유대 랍비인 예수님을 만날 수 있는 확률은 제 퍼센트입니다. 제 퍼센트.
그러나 하나님은 그 모든 종교적인 문화적인 상황을 뛰어넘어 이 여인을 찾아오십니다. 적극적으로 찾아오십니다. 아니요, 만나고 싶으셨습니다. 왜냐하면 이 여인의 목마름을 해결할 수 있는 분은 예수님밖에는 없었기 때문입니다. 이에 주님은 본격적으로 이 여인과 대화를 나누십니다. 십 절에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네가 만일 하나님의 선물과 또 내게 물 좀 달라 하는 이가 누구인 줄 알았더라면 네가 그에게 구하였을 것이요 그가 생수를 너에게 주었으리라. 그러니 여자가 뭐라고 대답합니까? 십일 절에 여자가 이르되 주여 물길을 그릇도 없고 이 우물은 깊은데 어디서 당신이 그 생수를 얻겠사옵나이까? 우리 조상 야곱이 이 우물을 우리에게 주셨고 또 여기서 자기와 자기 아들들과 짐승이 다 마셨는데 당신이 야곱보다 더 크니이까? 그러니 예수님께서 대답하십니다. 십삼 절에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이 물을 마시는 자마다 다시 목마르려니와 내가 주는 물을 마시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니 내가 주는 물은 그 속에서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이 되리라. 예수님이 얼마나 인격적인 분입니까? 이 여인과 대화를 나누십니다. 여러분, 상담을 나누십니다. 그리고 이 여인의 중심으로 계속 들어가고 계십니다. 다그치지 않습니다. 책망하지 않습니다. 이 여인의 목마름을 이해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계속 인격적인 대화를 나누십니다. 여러분, 이 여인에게 예수님이 하고 싶은 말은 딱 한 마디입니다. 너 목마르지? 너 굉장히 인생이 힘들지? 내가 그래서 찾아온 거야 라고 말씀하시는 것이죠. 예수님은 아주 겸손한 모습으로 이 여인에게 다가가십니다. 그리고 말씀으로 그를 치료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이 여인이 예수님의 진지한 태도에 말씀에 반응하기 시작합니다. 이것이 바로 이 여인에게 임한 두 번째 은혜입니다. 말씀에 반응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이 여인을 향해서 질문하며 대답하는 이 상황을 통해서 예수님은 복음을 들려주시는데, 여러분, 제가 이 복음을 제 언어로 설명하면 이렇습니다. 사랑하는 딸아, 그래서 지금 내가 너를 찾아왔으며 내가 그리스도고 내가 야곱보다 큰 자이며 저 야곱의 우물과는 비교할 수 없는 생수의 근원을 내가 가져왔으니 이제는 나에게 마음을 열라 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이 새벽에 주님은 성령을 통하여 우리를 찾아오십니다.
우리의 마음속에 있는 곤고한 마음들, 또한 우리의 마음속에 있는 답답함과 또한 여러 가지 상황 가운데 주님은 우리와 인격적인 대화를 나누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우리는 예수님을 이미 믿었기 때문에 우리 안에 생수의 근원이 있습니다. 그러나 이 척박한 인생을 살아갈 때 우리가 성령이 고갈되고 때로는 지치고 때로는 낙심하며 때로는 염려와 근심에 쌓여 우리의 마음이 황폐해질 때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이 사마리아 여인이 느끼고 있는 이런 영혼의 통증은 아니지만 우리에게는 구원이 있고 우리에게는 생수의 근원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성도 안에도 이러한 영적인 갈급함이 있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그 상황을 누가 아신다고요? 하나님이 다 알고 계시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다 알고 계십니다. 그러므로 주님은 기다리고 계십니다. 아니요, 우리를 찾아오십니다. 이 새벽에 우리와 대화를 나누고 싶어 하십니다. 우리의 형편에 대해, 우리의 상황에 대해 주님은 우리와 이 문제를 가지고 진지하게 얘기를 나누고 싶어 하십니다. 주님이 우리에게 이렇게 질문하는지도 모릅니다. 지금 성령이 어, 고갈됐지는 않느냐, 목마르지는 않느냐, 인생의 힘듦을 겪고 있지는 않느냐, 사랑하는 딸아, 사랑하는 아들아, 내가 알고 있으니 나와 대화를 나누자. 내가 성령 충만함을 허락해 줄 수 있단다 하면서 주님이 우리를 찾아오고 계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 외에는 답이 없습니다. 이것을 아무리 해결하려고 여러분 취미 활동을 하고 아니면 쇼핑을 하고 아니면 막 유혹에 빠지고, 여러분 그래서 되는 문제가 아닙니다. 돈을 아무리 끌어모아도 이 영적인 갈급함은 해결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 오늘 이 새벽에 예수님께로 나아가십시다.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부르십시오. 우리를 사랑하시는 그분 앞으로 나아가 이 은혜의 보좌 앞에서 담대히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그분과 대화를 나누십시오. 여러분의 마음속에 있는 그 아픔과 고통과 때로는 슬픔과 지쳐있음과 낙심과 영적인 침체 가운데 하나님 앞에 이 모든 것들을 내려놓고 주님과 대화를 나누시고 도움을 요청하시고 그러므로 회복되시고 다시 성령 충만한 권세를 가지고 이 세상 가운데 나아가 승리하시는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